비트겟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직접적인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국내 거래소에서 테더를 구매한 다음 비트겟으로 코인 전송을 해야 되는데요. 저는 업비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테더를 보내고 싶은 만큼 매수를 해주시고요. 좌측 상단 입출금 탭, 테더 탭, 출금, 확인, 네트워크는 트론을 선택해 주시고요. 출금 수량은 최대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출금 신청을 눌러 주시면 되는데, 이때 K뱅크를 통해 업비트에 입금하셨다면 입금한 시간으로부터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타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예, 출금 신청 확인. 네, 입금처에는 비트겟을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는 비트겟 주소를 써주시면 되는데, 비트겟으로 돌아가서 로그인을 하시면 우측 상단에 돋보기 모양 우측에 지갑 모양이 있는데요. 네, 지갑 모양 클릭하시고 deposit 클릭, 네, 유에스디티 클릭해 주시고 네트워크는 트론을 선택하겠습니다. 네, 어드레스에 나온 해당 주소를 카피 클릭, 오케이. 다시 업비트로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고요. 출금 클릭, 네, 보이스피싱 문구가 나오는데 아니요 클릭, 이 채널 인증하기 클릭. 네, 카카오톡으로 보통 인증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카카오톡으로 인증하겠습니다. 핸드폰으로 인증 코드가 날아가게 되는데요. 네, 카카오톡 인증을 마치시면 해당 탭이 나옵니다. 확인 클릭. 확인하시고 비트겟으로 코인이 넘어가는데 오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